안녕하세요. 안전한 물건만 소개하는 제이에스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인천 계양구 동양동에 위치한 쓰리룸 구옥 빌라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베란다 구조이고요. 매매가는 일억 구천입니다. 한 개동 오 층 건물 여덟 세대이고요. 주차는 여덟 대로 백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. 오 층 건물의 오 층 세대이고요. 여기는 올수리를 해서 깔끔하고 신축 느낌의 구옥입니다. 관리비는 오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주변 환경이 조용해서 주거하기 너무 좋습니다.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라서 하루 종일 햇빛이 들어오는 집이고요. 남향에 깔끔하게 수리된 집 찾으셨던 분들 여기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 수리된 집 가격도 일억 구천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. 항상 깔끔하고 좋은 집은 빨리 계약이 되기 때문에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제이에스 부동산은 안전한 물건만 거래하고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의 집을 찾아드리겠습니다. 그럼 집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가보시죠.